자, 안녕하십니까. 오지는 오짐의 오관장입니다. 오늘은 드디어 오관장 프로모션이 오픈하는 날입니다. 아미노맥스랑 이온에너지 맥스 이렇게 해서 최대 할인율 55%까지 들어갑니다. 55%. 오관장이 여기서는 제일 싼 거 알지? 지금 아니면 절대 못 사. 그리고 선착순, 지금 당장 이 영상 보는데 구매 못 하잖아? 그럼 이거 못 받을 수도 있어. 자, 오짐 텀블러, 예, 선착순으로 드립니다. 그리고 10만원 이상 구매 시 여기 보면은 아미노맥스 한 통을 더 드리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거 보는 순간 바로 클릭 때려야 돼. 지금 아니면은 놓친다. 분명히 쌀 때 사라. 자, 먹어봅시다 우리. 자, 운동할 때는 필수. 아미노맥스 한 포, 이온에너지맥스 한 포. 오늘 뜨겁게 할 겁니다 우리.
김현집 선수님 대만 준비하고 계신데 한 2주 남았잖아요.
예, 지금 오늘 촬영 위주로 2주 남았습니다.
시합 때도 계속 드시고 계신 거죠?
아, 계속 먹고 있습니다.
먹어야지. 먹어야 사는 거다. 나처럼 먹지 말고.
<laughs> 술에 타먹지 말고.
술에 타먹으면 큰일 난다 여러분. 야, 3초 충전이 뭔지 내가 명확하게, 이게 지금 공개가 안 되겠지만, 예, 곧 공개가 될 거예요. 술에 타는 거는 안 돼요 여러분. 제가 느꼈습니다. 야, 보여줘야 되니까.
예.
아, 보여줘야 되니까.
흡수가 그만큼 빠르다.
흡수가 정말 빠르더라고.
형님 맛있어 보이던데요?
아이, 너 한두 번 먹어보냐? 뭘 맛있어 보여.
아니, 그 술에 타 먹는 거.
아, 맛은 있어. 술 맛이 안 나.
맞아, 맞아,
대신에 존나 빨리 취해.
저도 먹고 싶어요, 형님, 그렇게.
맞아.
그러면
양경필 선수님 그때 아, 술에 뭐 안 타먹는다 하더니 조금 있다가 그렇게 해서 한 잔만 더 먹자고.
자, 물통과 저희 이제 이온에너지 맥스, 아미노맥스 최대 할인 55%까지 들어가니까 오관장이 제일 싸다. 진짜 분명히 얘기하지만 누가 와도 오관장 못 따라온다. 네이버로 구입을 하시는 분들은 결제 금액의 7%를 네이버페이 payback을 해드립니다. 그것도 놓치지 마시고. 예, 그리고 중요한 건 제가 아미노맥스를 왜 먹느냐, 아까 술 타먹는 거 얘기했는데 흡수가 존내 빨라요. 그 다음에 우리가 운동하는데 기본적인 에너지, 그건 바로 아미노산입니다. 아미노산을 꼭 챙겨 먹어야 되는 이유, 우리같이 운동 빡세게 하는 사람들은 이거 없으면 운동 못해. 제일 중요한 건 여기서 플러스 알파가 뭐냐, 이온에너지.
이건 신제품이잖아요.
이온 신제품인데 처음 드셔볼 거예요 대부분. 근데 요거 두 개를 왜 믹스를 하는 제품을 만들었냐, 아, 이거 오관장 참여한 거, 너네들 나 참여한 거 좋잖아. 이거 만들 때도 제가 참여했어요. 그래서 디자인이 비슷하지? 오관장 패키지라고 보면 돼. 자, 이거 같은 경우에 전해질, 운동할 때 전해질, 그리고 더 중요한 거 마그네슘. 운동할 땐 필수. 우리 마그네슘 필요하지. 왜? 쥐가 안 나. 이거 쥐 안 나려고 하면 이거 먹어야 해. 개땡 레이 이런 거 먹는 거보다는 이게 훨씬 낫습니다. 왜? 흡수율. 내가 항상 얘기하지. 흡수율. 그리고 너희들이 생각해야 될 거, 오관장에 몸에 때려 넣는 건 다 좋은 것만 해. 알잖아. 내 몸은 좋을지 몰라도, 안 좋을지 몰라도 나는 내 몸에 먹는 거는 제일 좋은 것만 먹으니까 그거 기억하시고 꼭 한번 구매해 보시고 이거 직접 먹어봐야 돼. 먹어보면 아, 오관장이 왜 추천하는지 알 거야. 알겠지?